안녕하세요. 생명의 흐름입니다. 이번 주부터는 여름 훈련 메시지를 함께 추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를 체험하고 누리고 표현함 세 번째입니다. 이번 주 메시지 일 번은 정진석 형제님과 함께 교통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형제님.
안녕하세요.
네, 형제님, 이번 주부터는 여름 훈련을 추구하게 되는데요.
아멘.
메시지 일 번에 대해서 교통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메시지 일 번의 제목은 우리의 미덕들과 하나님의 평안과 우리의 비결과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분이신 그리스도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오 절부터 구 절까지에 나오는 우리의 체험을 위한 그리스도의 미덕들은 그리스도를 사는 생활의 표현입니다.
네.
빌립보서 사 장 오 절은 여러분의 관용이 모든 사람에게 알려지도록 하십시오 라고 말하고, 이어서 육 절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라고 말합니다.
아멘.
바울은 이 관용과 염려하지 않음이 그리스도를 사는 생활의 표현의 처음 두 방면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체험에 따르면 관용은 모든 것을 포함하는데, 이는 관용이 그리스도인의 모든 미덕을 포함하기 때문입니다.
아멘.
사실상 관용은 넘치는 공급을 가지신 모든 것을 포함하신 영이신 모든 것을 포함하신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의 관용이 알려지도록 하는 것은 그리스도를 표현하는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관용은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 합리적이고 사려 깊고 배려하며 자기의 법적 권리를 엄격하게 주장하지 않는 것입니다. 관용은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할 것보다 더 적게 받아도 쉽게 만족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관용이 부족하다면 우리 어떤 말에 쉽게 마음 상하고 어떤 일에 쉽게 반응할 것입니다.
네.
그러나 우리가 관용이신 그리스도를 누린다면 어떤 사람들과도 다투지 않을 것입니다. 가장 귀한 지체는 가장 관용이 많은 지체일 것입니다.
아멘.
또한 사탄에게서 오는 염려는 인간 생활의 총계입니다. 염려는 그리스도를 사는 믿는 이들의 생활을 어지럽힙니다. 반면에 하나님에게서 오는 관용은 그리스도를 사는 생활의 총계입니다. 그러므로 이 둘은 서로 반대됩니다. 아, 온 세상은 염려에 휩싸여 있고 염려는 세상을 움직이게 하는 톱니바퀴와 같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안배하시지만 염려는 안배하시지 않습니다. 염려는 주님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고 사탄에게서 오는 것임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관용은 염려와 대조되는데 관용이 있다면 염려는 사라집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관용이 충만하고 염려가 없는 생활입니다.
주 예수님만이 관용이 가득한 삶을 사셨으며 그리스도만이 오늘날 우리의 완전한 관용이 되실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라고 말한 뒤에 다만 모든 일에서 기도와 간구를 통하여 감사한 마음으로 여러분의 구할 것을 하나님께 말씀드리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모든 일이라는 것은 날마다 우리에게 일하는 많은 일들을 가리킵니다. 우리 영 안에 거하시는 그 영이신 주님께서 우리와 매우 가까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것에 대해서 그분께 여쭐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있다면 다만 그분께 말씀드려야 합니다. 그분은 우리를 괴롭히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변호자와 위로자와 지지자가 되시기 위해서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종종 어, 주님, 저를 지지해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강하게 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주님을 마시는 길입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에게는 근심이 전혀 없습니다. 아멘. 근심이 올 때마다 우리는 오 주님, 이 근심은 당신의 것이지 제 것이 아닙니다. 저는 이 근심을 당신께 드립니다. 왜냐하면 당신께서 저를 위하여 이 근심을 짊어지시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는 주님의 요소를 우리 안으로 받아들이게 되고 우리 안에서 신진대사가 지속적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를 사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 비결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사는 것을 어려운 일로 생각합니다. 사실상 우리는 다만 끊임없이 주님과 대화하는 것을 실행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그리스도를 살 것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칠 절에는 그러면 사람의 이해를 초월하는 하나님의 평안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평안은 우리가 기도로 그분과 교통할 때 우리 안에 주입되신 평안이신 하나님 자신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다만 모든 일에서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께 말씀드림으로써 평안이신 하나님을 누리는 것이 우리 고민에 대한 안정제이고 염려에 대한 해독제입니다.
아멘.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교통 감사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함께 메시지 일 번에 대해서 교통을 나누었습니다. 이제 이어서 이 메시지와 관련된 영상을 함께 시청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Okay, now let's come to this first message. Uh, this is about experiencing, enjoying, and expressing Christ as our virtues, the peace of God, our secret, and the one who empowers us. Roman numeral one says the virtues of Christ for our experience in Philippians four, five through nine are the expression of the life that lives Christ. And he says Paul considers forbearance and lack of anxiety as the first two aspects of the expression of a life that lives Christ. You know, we have the life study of Philippians. The last seven life studies are entitled A Life Full of Forbearance But Without Anxiety. And I believe uh, we have a booklet, you know, with those seven messages in them. And I think um, B F A passes this booklet out to the newer ones, you know, when they receive a Bible or they get regenerated. But those seven messages are marvelous. You can never exhaust those messages. Brothers and sisters, I don't know how you feel. I just feel like the ministry is like a huge ocean. It's inexhaustible. You go fishing, you, you get this huge fish. Well, there's a lot more fish in that ocean. You know, and, and anyway, uh, thank the Lord for the New Testament ministry. Now, uh, you know, there's forbearance, there's lack of anxiety. Forbearance and anxiety cannot exist together. It's impossible. So look at B. Anxiety coming from Satan. Always remember, saints, anxiety does not come from the Lord. Anxiety comes from Satan. It's the sum total of human life, and it disturbs the believer's life of living Christ. Forbearance coming from God is the sum total of a life that lives Christ. You know, Brother Bill Lawson was just reminding me of something in the life study of Matthew where Brother Lee said something like this. He said, anxiety is the gear that makes the whole world turn. You know, I don't encourage you to do this, but if, you know, I've seen pictures of Wall Street, everybody on that floor. You know, I don't even know what they're doing on that floor. You know, you know, they, they're trying to buy stocks. They're all there in a big crowd. Do you think they're fully at peace? They're not at peace. They're anxious. They're, oh, the stock went down. Time for me to buy a lot of stock. Stock went up. Oh, no, I'm in trouble, you know. Anyway, the, the world's just full of anxiety.
But the Christian life is a life full of forbearance, but without anxiety. Now, I've got Matthew six, twenty-two through twenty, thirty-four here. If you look at these verses, again and again, the Lord says this, do not be anxious. Do not be anxious, uh, for your life, what you should eat, what you should drink. You know, um, do not, anyway, listen to this. He says, um, he says this, look at the birds of heaven. They do not sow nor reap nor gather into barns, yet your heavenly Father nourishes them. Are they, are you not of more value than they? Matthew chapter ten, verses twenty-nine and thirty-one. I really like this. Listen to this. Are not two sparrows sold for an assarion, which is which is a very low amount of, uh, you know, of, of material, material wealth. Are not two sparrows sold for an assarion? Now this is remarkable to me, this next sentence. And not one of them will fall to the earth apart from your Father. In other words, when one sparrow falls, the Father knows about it. Can you imagine that? He is that detailed. So if not one sparrow falls from the ground without the Father's permission and without the Father's knowing about it, don't you think that he'll, if you say, Father, uh, I'm anxious about this test coming up in the full-time training, you think he's not gonna take care of you? Well, all your tests are over. No, they're not over. You're gonna have tests in this training. Okay. Anyway, <laughs> he says, then he goes on to say, therefore, do not fear. You are of more value than many sparrows. And then if you look, if you, if you just type in the word anxious, it'll come up again and again in this portion of Matthew. Um, only the Lord could speak words like this.
사람들 가운데에는 오직 두 종류의 생활이 있습니다. 곧 인간 생활과 그리스도인의 생활입니다. 인간 생활은 염려의 생활인데 반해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관용의 생활입니다. 이 대조를 본다면 바울이 빌립보서 사 장에서 관용과 염려를 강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문제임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가 관용과 염려를 강조하는 것은 그것들이 두 종류의 생활을 대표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관용과 염려는 두 종류의 근원, 곧 하나님과 사탄을 대표합니다. 관용은 하나님에게서 오고 염려는 사탄에게서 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의 목적을 이루도록 우리에게 관용을 주십니다. 하나님께는 우리 개인에 대해, 우리 가족에 대해, 교회 안에 있는 우리에 대해 목적이 있으십니다. 관용은 온전히 합리적이고 사려 깊고 적절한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또한 우리의 행동과 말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고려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관용이 있다면 다른 이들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할 지혜와 능력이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또한 그들에게 무엇을 말해야 할지, 언제 그것을 말해야 할지 온전히 알게 될 것입니다. 가령 어떤 자매가 특정한 문제에 대해 남편과 이야기하려고 한다고 합시다. 그 자매가 그 문제에 대해 남편에게 적절하지 않은 시간에 말하거나 너무 많이 말한다면 남편은 그녀에게 화를 낼 뿐 아니라 교회 생활 안에 있는 다른 이들과 심지어 장로들까지도 화를 낼 것입니다. 그 자매가 관용을 보인다면, 즉 이해심이 있고 깊이 고려하며 지혜롭다면 그 자매가 남편에게 말한 결과로 그들의 결혼 생활과 교회 생활 모두에 매우 유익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관용이 올바른 그리스도인 생활의 총체일 뿐 아니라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실현할 수 있도록 그분께서 우리에게 주신 수단임을 알아야 합니다. 염려는 하나님의 목적이 성취되는 것을 좌절시키는 사탄에게서 옵니다. 염려는 관용을 베푸는 능력을 먹어치우는 벌레와 같습니다. 관용이 없다면 우리는 쉽게 마음이 상하거나 쉽게 성질을 낼 것입니다. 성질은 종종 염려에서 비롯됩니다. 내가 나의 장래나 처지나 가족에 대해 걱정한다면 다른 이들에 대해 기쁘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걱정 때문에 우리는 모든 사람에 대해 마음이 상할 것입니다. 우리는 염려가 하나님께서 안배하신 환경들로부터 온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타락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을 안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고난을 안배하셨지만 염려를 안배하신 것은 아닙니다. 염려는 하나님의 대적자인 사탄에게서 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고난을 이용하여 인간 생활에서 염려를 일으킵니다.
우리에게 염려를 일으키는 환경들을 안배하신 하나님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로마서 팔 장에 따르면 구속과 내주하시는 영에 더하여 모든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이십팔 절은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그분의 목적에 따라 부름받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함으로써 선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압니다. 라고 말합니다. 모든 것에는 틀림없이 고난들과 염려들과 걱정들이 포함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기 위해서는 고난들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모든 것에 포함된 모든 일이 염려와 관련이 있음을 체험을 통해 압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사탄의 전달자가 바울을 괴롭히는 것을 허락하셨음을 봅니다. 바울은 그의 육체에 있는 가시가 사탄에게서 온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바울은 또한 내가 받은 계시들이 엄청나서 내가 너무 높아질까봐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전달자를 주셨습니다. 그것은 그가 나를 쳐서 내가 너무 높아지지 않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사탄이 전달자를 보내어 바울의 몸을 괴롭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목적은 바울이 자신이 받은 이상과 계시로 인해 높아지지 않도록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의심할 바 없이 사탄의 목적은 언제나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이 목적은 부정적입니다. 그러나 사탄이 공격하도록 허락하실 때 하나님은 또 다른 목적, 곧 매우 긍정적인 목적을 갖고 계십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서 바울은 이 목적에 대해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썩어가고 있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나날이 새로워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받는 환난은 일시적이고도 가벼운 것인데 이것은 우리를 위하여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영원하고도 중대한 영광을 이루어냅니다. 환난은 하나님께서 안배하신 것이지만 직접 하나님에게서 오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모든 환난이나 재앙이나 재난이나 재해는 사탄에게서 옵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가운데 옵니다. 이 때문에 바울은 현재의 가벼운 환난이 우리를 위하여 중대한 영광을 이루어낸다고 선포할 수 있었습니다.
본 내용은 미니스트리 다이제스트 이천이십오 년 여름 훈련 그리스도를 체험하고 누리고 표현함 세 번째 중에서 일부를 발췌한 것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서 기도와 간구를 통하여 감사한 마음으로 여러분의 구할 것을 하나님께 말씀드리십시오 라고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은 말합니다. 그리스도로 조성되어 관용을 베푸는 사람은 언제나 모든 상황에서 조화를 잘 이루고 항상 알맞게 처신하는 사람입니다. 이를 위한 실질적이고도 간단한 비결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주님께 감사하며 고하는 것입니다. 우리 일상생활 가운데 깨어 이 비결을 매 순간 실천하기를 원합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알았다네 주님 안에 거하는 비결. 나는 맛보았네 말씀 통해 생명생수를. 나는 가졌다네 보혈 인한 힘과 능력을. 나는 잠겼다네 예수님과 하나님 안에. 주님 안에 거하고 말씀 의지하면서 주의 사랑스런 품에 안기네. 주님 안에 거하고 말씀 의지하면서 주의 사랑스런 품에 안기네. 나는 체험했네 주와 함께 죽고 사는 것. 나는 멈추었네 나의 헛된 모든 노력을. 나는 원한다네 주의 영이 다스리는 것. 나는 누린다네 용서하는 그 피의 효능 주님 안에 거하고 말씀 의지하면서 주의 사랑스런 품에 안기네. 주님 안에 거하고 말씀 의지하면서 주의 사랑스런 품에 안기네. 주가 담당했네 나의 모든 약함과 질병, 주가 보살피네 나의 고통 모든 두려움, 주가 불어주네 힘을 주는 거룩한 공기, 주가 주셨다네 그의 생명 믿음 사랑을. 주님 안에 거하고 말씀 의지하면서 주의 사랑스런 품에 안기네. 주님 안에 거하고 말씀 의지하면서 주의 사랑스런 품에 안기네. 주가 능력 주네 말씀 통한 지혜로 인해 주가 동행하네 모든 길에 인도하면서 주가 공급하네 내 마음의 기쁨의 원천, 주가 가져오네 치유함과 거룩함까지. 주님 안에 거하고 말씀 의지하면서 주의 사랑스런 품에 안기네. 주님 안에 거하고 말씀 의지하면서 주의 사랑스런 품에 안기네.